안녕하세요. 내가 살고 싶은 집입니다. 오늘은 유럽을 연상케 하는 모습을 가진 전원주택을 소개하려고 나왔습니다. 위치는 처인구 고림동입니다. 여기는 도보로 보평역을 갈 수 있고 인근의 용인, 어린이집, 초중고등학교가 다 있어서 완벽한 인프라를 자랑하는 곳입니다. 전원주택에는 살고 싶은데 도시생활의 편리함을 포기할 수 없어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바로 이 집입니다. 철근 콘크리트로 되어 있고 도시가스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개인정화조가 아닌 직관으로 되어 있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남향으로 되어 있어서 해가 잘 들어옵니다. 그럼 일단 외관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집 바로 뒤에는 이렇게 주차장이 있습니다. 저기 앞에 보이는 것은 다용도 창고입니다. 도로폭이 충분히 넓습니다. 그래서 길가에 주차를 하셔도 이동에 불편을 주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담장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정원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가운데 테이블이 놓여 있어서 가족들과 담소의 시간을 나눌 때 사용하기 좋겠습니다. 여기는 텃밭으로 사용하고 계십니다. 소규모로 농작물을 키우셔서 무공해 친환경 채소를 마음껏 드실 수 있겠습니다. 정원이 평평하고 적당히 넓습니다. 굳이 멀리 여행을 가지 않아도 자녀들이 여기서 충분히 뛰어놀면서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야외 수도전이 있고 옆에 장독대로 공간 활용을 하셨습니다. 디딤석을 잔디마당 곳곳에 이렇게 놓으셨습니다. 집의 외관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아주 멋진 유럽풍의 집입니다. 이 집 오른쪽 면에는 짜투리 공간이 있어서 자전거를 세워두는 공간으로 활용하셨습니다. 전원주택은 이 옆집처럼 썬룸으로 확장해서 사용하기도 합니다. 이사 오셔서 용도와 목적에 따라 변화를 주어 꾸며보는 것도 재밌겠습니다. 여기는 주택의 왼쪽 편입니다. 주택 앞에는 이렇게 데크 테라스가 있습니다. 여기서 정원을 보니까 네모반 듯한 모양이 잘 보입니다. 사용하시기에 충분히 넓어 보이는데 자녀들뿐만 아니라 반려견에게도 좋은 공간이 되겠습니다. 이제 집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충망 도어 있고요. 전실입니다. 왼쪽에 3칸짜리 키 큰 장이 있습니다. 3중 슬라이드로 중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1층 거실입니다. 여기는 약 15평 정도 됩니다. 이쪽은 주방입니다. 테라스로 바로 나갈 수 있게 창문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상부장이 있고요. 하부장도 있습니다. 싱크볼 있고요.
냉장고와 김치냉장고 놓여 있습니다. 이쪽은 1층 계단 및 화장실로 공간 활용을 극대화했습니다. 주방 쪽에서 바라본 거실 모습입니다. 거실과 주방으로만 사용하여 1층을 아주 넓게 사용하고 계십니다. 거실에서도 이 시스템 창호로 된 창문을 통해 바로 야외로 나갈 수 있습니다. 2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2층 첫 번째 방입니다. 책상과 침대, 수납장까지 충분히 들어가는 크기로 자녀들 방으로 쓰기에 충분한 공간입니다. 창도 이렇게 3개나 있어서 채광을 많이 확보해놨습니다. 이쪽은 욕실이 있습니다. 욕실 앞에 한쪽 벽면에는 화장대가 있습니다. 욕실 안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큰 창이 있어서 환기도 잘 되고 불필요한 조명 사용을 줄일 수 있겠습니다. 2층 두 번째 방입니다. 처음에 본 방보다 조금 더 넓습니다. 이 방도 햇볕이 잘 들어옵니다. 방문 왼쪽 편에 붙박이장이 있습니다. 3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3층 다락은 서비스 공간입니다. 다락의 양쪽에는 붙박이장을 시공하였습니다. 지금은 여기를 침실로 사용하고 계시네요. 다락이지만 창을 많이 내서 여기도 채광을 많이 확보하였습니다. 이렇게 오늘도 좋은 집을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더 궁금한 것이 있으시면 전화주세요. 지금까지 내가 살고 싶은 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보신 매물 정리해드립니다. 용인시 처인구 고림동의 도심 속 인프라를 이용하고 유럽풍 전원주택 단지 안에 있는 타운하우스입니다. 토지 면적은 259제곱미터이고 건축 면적은 101제곱미터입니다. 철근 콘크리트 구조이고 방 2개에 다락이 있으며 욕실 2개이고 도시가스와 상수도 인입되어 있으며 오폐수는 직관입니다. 보평역 도보로 이용 가능하시고 어린이집과 유치원, 초중고가 인접해 있으며 용인IC는 자차 5분 거리입니다. 자세한 문의는 전화주세요. 감사합니다.